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전광훈 목사는요, 이 나라의 교회에서나 정치에서나 사회, 그리고 애국운동과 시민운동, 뭐 이런 아주 중심에 서 있는 분이다. 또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그 많은 고소 고발, 이런 것들이 앞전제 정부에 대해서 많은 분노를 하는 가운데 세 번이나 뭐 감옥 갔다 온 발언뿐 아니라 이제 이런 고소고발 가운데 이번에는 성소가 자꾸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번 이제 성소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문제도 뭐 죄가 없다 이렇게 지금 나와가지고 그동안에 우리 고통당한 것에 대해서 그러면은 배상을 하라 서울시가 이렇게 지금 이제 또 나가고 있고요. 그에 남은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전광훈 목사 웹툰 작가에 대해서도 이 성소를 했어요. 인격적 침해를 했다. 자, 이게 이 국민일보 미션란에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전광훈 웹툰 작가의 성소 법원 인격 침해했다. 이렇게 해서 웹툰 속에 이 사이비 교주에 관련된 무슨 그런 이제 논란인데요. 자, 그 판결이 어떻게 나왔는지 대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광훈 목사의 사진이고요. 이 웹툰 작가를 고소해서 성소 사실이 늦게 알려졌는데 23일 법조계에 따르면은요, 웹툰 작가 A씨를 상대로 이렇게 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다는 건데요. 자, 거기에 웹툰 작가 A씨가 자신의 웹툰을 연재하는 작품 속에 사이비 교주 캐릭터를 등장시켜서 그 대사에 실제로 전광훈 목사가 했던 발언과 유사한 내용을 사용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사이비 교주가 캐릭터가 여성을 성폭행하는 범죄 행위, 아주 이거는 고의적이고 아주 질이 나쁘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전 목사는 사이비 캐릭터 대사가 자신의 발언과 유사한 점을 들어서 이 독자들에게 연상을 떠오르게 해가지고 인격권 침해가 됐다는 이유로, 예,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될 문제네요. 예, 지난 7월 달에, 지난해 7월 달인데 500만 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재판에서 작품 속의 교주는 다른, 이제 A씨는 변명하기를, 대변하기를, 작품 속의 사이비 교주는 다른 영화에 등장하는 가상 사이비 교주를 생각하면서 디자인했다고 하면서 그러나 작품 속 사회의 재판부는 이 캐릭터가 전광훈 목사의 발언을 대사로 내뱉은 점이 있고 전 목사의 얼굴, 체형 등을 연상케 하는 캐릭터 작화 등이 충분히 독자들로 하여금 전광훈 목사를 연상케 한다. 인격권 침해가 이거 되고도 남네요. 그러면서 성폭행 범죄를 저지르는 묘사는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표현의 자유를 완전히 벗어났다. 이 인격권 침해가 맞다. 이렇게 해서 200만 원을 배상해라. 자, 이렇게 해서 승소 판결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이제 정권이 보수 정권으로 바뀌면서 문재인이가 해놓았던 적폐가 얼마나 큰지 나라 체제를 바꾸어 갖고 완전히 그 연방제로 가고자 하는, 또 북한 김정은과 손잡고 온 세계에 다니면서 이렇게 할 때 이 전 목사님의 역할이 컸죠. 예, 이거는 강하게 말하지 않으면은 안 될 만큼 감옥에 갈 만큼 했는데도 이렇게 지금 승소가 나오는 것이, 자, 여기에 교계 안에서도 뭐 여러 논란이 있는데 지금 이 흐름이 좀 달라지지 않느냐. 댓글을 한번 이 가장 많은 댓글 순을 이 베스트 댓글, 답글 순으로 한번 몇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지금 여론이, 무지한 백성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라가 얼마나 위기인지, 이 땅에 간첩이 얼마나 많은지, 문재앙이 간첩이라고 외치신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서 끓는 애국심, 이렇게 나라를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되지 않겠어요. 예, 끝까지 싸웁시다. 영원하라. 이게 좋아요 56, 안 좋아요가 36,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전광훈 목사님 비방하는 자는 바보거나 주사파에 속한 사람, 친중, 종북 세력 이단, 예, 그리고 시기 질투하는 예수 팔아먹고 사는, 예, 이런 것이 전 목사님 다른 사람이 대다수 이런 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교계 안에서 어떻게 이재명을 따를 수가 있느냐, 어떻게 찍을 수가 있느냐, 예, 문 대통령을 어떻게 옹호할 수가 있느냐. 아, 이거는 정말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예, 이 정말 하나 두나 잘못이 있더라도 이렇게 전 목사를 이 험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전체에 비하면 세 발의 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라를 살리느냐 안 살리느냐가 중요한 거지요. 전 목사 공격하는 사람들은요, 이거 아주 그 주사파에 이게 뭐 지금 유익 주는 겁니까? 이거 아주 바른 이야기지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제일 많네요.
그 다음에 이 비방하는 사람, 전광훈이가 어딜 봐서 목사냐, 해체란 무덤이지, 알밖에 하는 거랑 거구 집회하는 꼬라지. 이게 이제 이게 좌파 쪽에서는 이런 말을 한단 말이죠. 뭐 교계 안에서도 더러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교계 안에서는 이렇게 흉악하게 말하는 사람들 뭐 몇 사람 있지, 다른 거 보면은 뭐 얼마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이제 뭐 법원 판결도 무시하고, 이게 알고 보면 법원 판결 무시한 게 아닙니다. 이런 거는 좋아요가 40이고, 예, 안 좋아요가 58입니다. 이제 교계 안에서 대략 이건 알 수가 있는 것인데, 이런 이제 그 다음에 뭐 목사다운 목사다운 인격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러면서 했던 것에 대해서는 조금 좀 약하게 비방한 사람은 좋아요 30에다가 나빠요 26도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쭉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교회에서 좌표를 찍었네. 근데 전광훈이도 인격이 있었나? 이렇게 하니까 좋아요는 17, 안 좋아요는 20으로 이렇게 이제 역전이 되어져 있는 것이 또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살펴보면서 우리는 정말 그 전 목사님을 따르는 그 설교에 있어서나 그 희생에 있어서나 그 돈을 또 좋아하는 것 같지만은 돈도 정말 애국을 위해서 다 씁니다. 쓰고 참 뭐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겉만 볼 때는 좀 투박하고 이렇게 너무 직설적이고 이렇지만은 정말 그 안을 더 껍질을 두 번, 세 번 벗겨 들어가면은요, 애국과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고 정말 그 피눈물 나게 저렇게 애를 쓰는 거 보면은 정말 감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빨리 이미지가 좀 바꾸어져야 되겠다. 전교조 그리고 민노총 뭐 이런 그 언론 좌파에 찢겨가지고 계속 이렇게 해왔던 손해도 회복이 돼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